절대 혼자서 예, 그냥 민간요법처럼 네, 임의로 그냥 다려 드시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임의로. 네.
자, 그리고 이제 다리에 쥐가 나면 우리가 그 어딜 좀 주무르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잘 모르니까 답답하거든요.
음, 그렇죠. 네.
자, 어떤 도움이 되는 혈자리가 있는지 이 부분은 최효재 원장님께서 설명해 주시죠.
네. 일단은 뭐 쥐가 자주 나시는 분들은 뭐 이제 할 수 있는 생활 습관이 많죠.
네.
주무시기 전에 뭐 족욕을 하신다거나 마사지를 하신다거나 아니면 다리를 조금 올려서 어 이제 주무신다거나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혈자리도 알아두시면 도움이 됩니다.
네.
음.
그래서 이제 혈자리를 지압하는 방법은 꾹 눌러서 심호흡을 한 삼 회 정도, 십 초 정도 하시면서 심호흡을 삼 회 정도 하시는 걸 기준으로 하고요. 일단은 중도라는 혈자리가 있습니다. 안쪽에 복숭아뼈랑 무릎의 딱 중간 정도가 이제 중도라는 혈자리인데 족고름 간경이라 그래서 거기에 극혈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제 근육을 관장하는 그런 혈자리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제일 많이 쓰는 혈자리 중에 하나인데 그 혈자리를 꾹 눌러주고 한 심호흡 삼 회 정도 하시는 거, 그게 이제 좀 풀리시는데 도움이 되고 실제로 침자리도 많이 쓰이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뒤 종아리가 쥐가 잘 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제 종아리 뒤쪽에 이렇게 발을 쭉 폈을 때 움푹 패인 곳이 있습니다. 어, 오금하고 발 뒤꿈치 중간 정도의 승산이라는 혈자리가 있는데 여기도 이제 앉아가지고 꾹 눌러주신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다른 분한테 부탁을 해서 그 부위를 쭉 지압하시는 게 좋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비복근뿐만 아니라 앞쪽으로도 이제 쥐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옆에 이제 비골근이라든가 전 경, 전 경골근이 있는데 거기가 쥐가 나면 막 이렇게 뒤틀립니다.
어.
그런 경우에는 이제 양릉천이라는 혈자리가 좋은데
어.
아.
바깥쪽 무릎 아래에 있는 양릉천이라는 혈자리를 꼭 눌러주시면 되시고 거기가 안 되면 이렇게 주먹으로 탁탁 치셔도 됩니다. 주먹으로 탁탁 치셔도 급할 때 쥐날 때는 쓸만하고, 그 다음에 이제 평소 생활 속에서 쥐가 잘 나시는 분이라면은 주무시기 전에 이렇게 십 초씩 지압을 하시고 그 다음에 생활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네, 원장님께서 그 다리에 쥐가 났을 때 이제 도움이 되는 혈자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저 갑자기 그 생각이 드는 게 그 쥐가 나면 그 부위를 뭐 바늘로 찌른다거나 뭐 칼로 살짝 뭐 이렇게 베서 피를 뺀다거나 이런 그 어떤 응급처치법 같은 거 예전부터 많이 들었었거든요.
음. 네. 어. 네. 오. 네. 음.
원장님 이런 거 실제 효과가 있나요?
아, 저한테 예, 예, 아, 효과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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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 그래요?
있어요.
예, 예.
네.
네.
저도 이제 오늘 박선호 원장님한테 얘기를 들었는데요.
음, 음.
옛날 박선호 원장님 시절에는 어, 수영, <laughs> 아,
네. 아, 원장님 시절은 아니고요.
네.
원장님 시절은 아니고, 예, 선을 딱 그어주셨어요.
제 시절은 아니고요. 예. 수영, 어, 수영복을 속에 면도날을 가, 어,
아, 네.
아, 네.
숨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수영, 바다 수영을 하다가 갑자기 쥐가 나면은 이렇게 면도날로 피를 내서, 실제로 이제 한방에서는 방혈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근육 안에 있는 피를 빼주면은 새로운 피가 들어가면서 이제 좀 근육이 풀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어. 음.
네.
제가 예전에 기사 보기에는 그 가수 싸이가 그 콘서트를 많이 할 때 밤새서 하다 보니까
네. 어.
네.
중간중간에 근육이 막 뒤틀리고 쥐가 나서 이 아까 승산혈 부위, 그런 부위에 이제 사혈을 많이 했다고 해요. 그런
아,
음.
식으로 이제 응급으로 이제 피를 빼거나 하는 경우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아, 갑자기 그 싸이 씨 얘기를 해주시니까 네, 확 와닿네요.
어. 네네. 아니, 보통 우리 쥐날 때 주무르는 거, 뭐 피를 뽑는 거 말고도 코끝에 침 묻히지 않나요?
네.